자, 조선의 스물일곱 명의 왕, 스물일곱 명의 왕 순서대로 잘 다 외우셨나요? 자, 그럼 그걸 바탕으로 우리 조선시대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조선 정치사 개관 수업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외우셨던 대로 태정, 태세, 문단세, 예성, 연, 중, 임명선, 광, 인, 효, 현숙, 경영, 청, 순헌철, 고오순까지입니다. 스물일곱 명이고요. 조선의 왕들 순서는 이 앞글자를 따서라도 좀 기억해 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조선이라는 나라를 먼저 좀 이해하는데 도움을 좀 얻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 조선이라는 나라는요, 천삼백구십이 년에 만들어져서 천구백십 년 일제에 의해서 강제병합 당했던 시기까지의 총 오백여 년의 정치를 이끌어 왔었던 나라입니다. 자, 천삼백구십이 년에 세워졌다 보니까 태조 때, 나라를 세운 태조 때 건국을 하게 되죠. 천삼백구십이 년에 세워지다 보니까 천사백 년대 십오 세기 약 백 년 동안에는 체제를 정비하는데 골몰합니다. 제도를 완성해 가는 거예요. 쭉. 제도를 완성해 가는데 태정까지 문제 없는데 태종 때 좀 기억해 두셔야 될 게 있어요. 태종은 원래 왕이 될 수 없는 이방원 다섯 번째 아들입니다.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이 왕이 되려고 했기 때문에 반란을 일으켜서 왕이 돼요. 왕자였을 때 난을 일으켜서 두 차례의 왕자의 난을 일으킨 다음에 이방원이 왕이 오르니 그게 삼 대 태종입니다. 태종에게 세 아들이 있었는데요. 세 아들 중에서 셋째 총명했던 충녕이 왕이 오르니 그가 그 유명한 세종이죠. 세종이 무엇을 했는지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렇죠. 훈민정음 만드셨죠? 그 세종대왕입니다. 그리고 나서 세종의 첫째 아들인 문종이 왕에 오르는데 문종은 병약해서 좀 일찍 죽어요. 대신 그 아들이 그래서 그 다음에 왕에 오르는데 아직 미처 자라지 못했을 때, 아직 애기일 때, 꼬꼬마 애기 열두 살 때 왕에 오르니 그게 바로 단종입니다. 너무 어릴 때 왕에 오르다 보니까 어, 신하들에 의해서 좀 왕권이 많이 좌지우지되는 경향이 있었어요. 이걸 지켜보다 못해 문종의 동생, 세종의 아들이었던 둘째 아들이었던 수양대군이 조카였던 단종을 쫓아내고, 아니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됩니다. 왕이 될 수 없었던 세조가 왕이 되기 위해서도 역시 반란을 일으키죠. 우리는 그걸 계유년에 일어난 정치적 반란, 계유정난하고 얘기하고요. 계유정난 이후에 정권을 잡고 수양대군이 왕이 오르니 그게 바로 세조입니다. 왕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이 왕이 된 경우 태종과 세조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러려다 보니까 얘네 둘은 왕권 강화에 집착할 수밖에요.
그리고 나서 예성연중, 예종을 거쳐서 성종이 왕이 오른데요. 성종의 이 성자 많이 들어보셨죠? 제도를 완성했다라고 해서 성종이라고 부릅니다. 즉 통치체제를 이때 정비를 완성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완성한 제도를 갖다가 얘네들만의 헌법, 경국대전이라는 최고 법전을 만들어서 통치 제도를 여기에다가 다 적어놓죠. 자, 제도가 완성되기까지 이 왕들을 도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왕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을 왕으로 만들어주고 건국하는데 공을 세워서 훈장을 많이 받았던 사람이에요. 걔네들 뭐라 그래? 훈구파라고 합니다. 이 훈구파들의 도움으로 인해서 통치제도를 정비를 했으나 훈장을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얘네들이 부패하기 시작해요. 힘이 너무 세진 거지. 그래서 얘를 견제하기 위해서 얘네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성종이 새로운 세력을 등용합니다. 걔네들을 뭐라 그러냐면 훈구랑 싸우게 하려고 등용했던 애들 바로 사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통치체제를 정비할 때는 훈구의 시대였다면 이 십육 세기 백 년 동안은요, 새롭게 등장한 사림과 기존의 세력이었던 훈구가 계속해서 다투던 시기, 즉 이 시기를 뭐라 그러냐면 훈구가 사림과 다투는 시기. 아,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훈구에 의해서 사림이 짓밟히던 시기, 바로 이 시기를 사화의 시대라고 설명을 합니다. 사화는 총 네 번 있었습니다. 네 번의 사화를 좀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요. 연산군 때 무오사화, 그리고 갑자사화의 두 번의 사화가 일어나게 되죠. 그런데 이 갑자사화 때 사림만 죽은 게 아니라요, 훈구도 같이 끼어서 죽게 돼요. 연산군에 의해서. 빡쳤던 훈구들은 연산군을 쫓아내고 연산군을 쫓아내고 왕을 갈아치웁니다. 자, 여러분, 왕이요, 제명에, 즉 왕을 끝까지 못하고 왕자리에서 쫓겨난 경우가 조선에서 두 번 있었거든요. 그 두 번의 경우 왕자 때의 이름으로 역사의 기록에 남게 됩니다. 즉 대군, 군의 이름으로 역사에 남게 돼요. 연산군, 그리고 또 다른 백 년 뒤에 광해군까지 이 두 명의 왕들은 끝까지 왕을 못하고 쫓겨난 거야.
왕자리에서 신하위에서 쫓겨나는 것을 갖다가 왕들에게 반대해서, 정치에 반대해서 새롭게 왕을 갈아치운다라고 해서 반정이라고 하고요. 보통은 다음 왕의 이름을 따서 중종을 왕위에 오르기 위해서 반정을 일으켰다라고 표현을 하죠. 중종 반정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훈구에 의해서 중종 반정이 일어나게 돼서 중종이 왕위에 이제 오르게 되는데요. 당연히 얘들아, 왕위에 오르지 못했을 중종을 반정을 통해서 훈구가 왕위에 올렸으니 훈구가 지멋대로 하고 싶겠죠? 그래서 중종이 또 그 훈구를 견제하기 위해서 누굴 등용하냐면, 어 맞아요. 사림을 또 등용한 겁니다. 쫓겨났던 사림을 등용하는데 이때 당시에 등용했던 사림 중에 대빵 이름이 뭐였냐면 조, 광, 조라는 사림이었어요. 그래서 중종 때 조광조가 개혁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훈구가 또 열이 받았겠죠? 그래서 조광조를 중심으로 한 사림들을 밟습니다. 이 조광조를 중심으로 한 사림들을 밟, 밟고 사화를 한 번 더 일으키게 된 거죠. 그게 세 번째 사화고요. 그걸 기묘사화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중종이 죽을 때가 됐어요. 그래서 중종의 다음 왕을 누가 하느냐, 세자 자리를 두고서요. 첫째 아들이었던 인종네 외가 친척들이랑 둘째 아들이었던 명종네 외가 친척들끼리 싸움이 난 거야. 외가 친척들, 왕의 외가 친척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외척이라고 해요. 외가 친척들. 응. 왕의 외가 친척들끼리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인종이 왕위에 올라서 인종네 외척이 이긴 줄 알았다? 그런데 인종이 생각보다 일찍 죽은 거야. 그래서 명종네 외가 친척들이 정권을 잡고 기존에 남아있었던 인종네 외가 친척들과 거기에 빌붙어 있었던 사림애들을 다 죽인 사건을 마지막 사화인 을사사화라고 얘기해요. 총 네 번의 사화가 이렇게 일어나게 된 거죠. 자, 그런데 사화라는 건 얘들아 누가 죽은 거야? 그렇지, 사림이 죽은 거지. 훈구나 외척 세력에 의해서 사림들이 죽은 거거든. 그런데 어머, 너무 웃기게도 요 사화, 네 번의 사화 결과 누가 정권을 잡게 됐냐? 어머 세상에, 사림이 집권하게 됩니다. 훈구는 씨가 마르게 돼요. 음, 정, 멸종하게 된 거야. 왜? 얘네들 자꾸 쫓아내도 쫓아내도 계속해서 올라왔거든. 바로 얘네들의 서원과 향약이라는 장치들이 있었어. 여러분들이 다 설명해 주셔야 돼요. 이 서원과 향약이라는 장치 덕분에 사림이 굳건하게 살아남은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사림이라는 애들은요, 지네끼리 공부할, 공부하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당을 형성하는 습관이 있었던 거야. 그걸 갖다가 뭐라 그러냐면 사림네들이 만든 당, 붕당이라고 해요.
그래서 십칠 세기 백 년부터는요, 사림이 만들었었던 붕당의 정치, 붕당 정치가 전개되게 됩니다. 음. 자, 그런데 처음에는요, 얘네들이 보통은 살고 있었던 뭐 학문적 성격이나 뭐 이조전랑 자리에 대한 문제도 있었고요. 앞으로 이전에 외척 세력들에 대해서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를 두고선 얘네들이 붕당이 나뉘게 되는데 처음에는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어요. 어, 살고 있던 그 지역에 따라서. 자, 그런데 이 동인이 얼마 못 가서 북인과 남인으로 또 나뉘어요. 음. 자, 그러면 지금 정권은 몇 개의 당이 있는 거야? 북인, 남인, 서인 세 개의 당이 있는 거야. 자, 기억해 두세요. 사림 애들이 나뉜 거예요. 북남, 서인으로. 그런데 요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 대단합니다. 선조 때요. 무슨 일이 일어나? 여러분들 정말 잘 아는 전쟁이죠. 조선시대 전쟁. 헉, 맞아요. 여러분들 아는 거 몇 개 없잖아요. 무슨 란? 왜란이 일어납니다. 임진 왜란입니다. 누가 쳐들어온 거야? 그렇지. 일본 놈들이 쳐들어온 거지. 자, 선조 때 왜란이 일어나게 되는데 요 왜란 때, 왜란 때 의병투쟁을 하면서 나라의 전란에서 열심히 싸웠던 붕당이 있었으니 걔네가 누구였냐면 북인이야. 자, 그래서 왜란이 끝나고 난 다음에 왕위에 올랐어. 선조의 아들이었던 광해군이 왕위에 올랐는데 요때 왜란 때 의병투쟁을 했었던 북인과 같이 손을 잡고 정치를 해나가게 돼요. 방금 전쟁을 치렀으니까 광해군은 전쟁을 복구해야 될 필요가 있었겠죠? 그래서 전쟁 피해를 복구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경유합니다. 그러면서 외교에 있어서도요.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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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조선 만들어질 때 건국되었던 요 명나라가 점차 약해지고 대신 청나라라는 나라가 조금씩 힘이 강해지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명과 청 사이에 중립 외교라는 외교를 펼치는데 요게 문제가 돼요. 명에 대한 의리를 저버렸다. 또 광해군이 이때 자기 정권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 동생을 죽이거든. 이게 반발이 일어나서 또 정권에서 물러나 있었던 서인이 중심이 돼서 광해군을 쫓아내게 돼요. 어, 얘들아 얘들아 왕이 쫓아났어. 왕을 쫓아냈어. 그 뭐라 그런다 그랬어? 그렇지. 반정이라 그랬지? 자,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왕 이름을 딴다고 무슨 조? 인조 반정이 일어나게 되면서 광해군을 쫓아내게 돼요.
그러면서 북인도 자연스럽게 쫓겨나게 되고요. 자, 그러면 지금 정권엔 누가 있는 거야? 그렇지, 서인이 주도하게 됩니다. 서인이 주도하게 되는데 여기에다 일부 남인이 플러스 되면서 붕당 정치, 서인과 남인이 자, 서인과 남인이 공존하는 가운데 인조 때 무슨 일이 또 일어났냐? 바로 또 다른 오랑캐가 쳐들어옵니다. 자, 명조가 이제 죽고 명조에서 청조로 중국이 교체되게 돼요. 요 청조에서 쳐들어오게 되는 거야. 정확하게는 얘네들이 그 나라를 만든 민족, 만주족이 쳐들어오게 되는 건데요. 자, 그걸 뭐라 그러냐면 오랑캐가 쳐들어왔다. 호란이라고 해. 두 번의 난리를 겪으면서요. 조선은 사실 요때를 기점으로 조선 전기와 후기를 나누게 됩니다. 양란을 기준으로요. 자, 인조 때는 그래서 호란을 겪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우리 청나라에 항복하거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서인 정권이 물러나지 않게 돼요. 그러면서 효종 때를 거치고 현종 때까지 서인과 남인이 공존해 가면서 붕당 정치를 하다가 현종 때 문제가 생깁니다. 즉 남인과 서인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요. 뭐 때문에 일어난 다툼이었냐면 얘네들끼리 예법을 갖고 싸우는 예송 논쟁이라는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송 논쟁. 자, 이렇게 되면서 이 예송 때는 사실 똑같이 붕당 정치, 그래도 공존과 균형을 바탕으로 해서 둘이 조금 조금씩 말다툼을 했다면 문제는 십팔 세기부터입니다. 요 붕당 정치가 변질된 거야. 얘네 둘이 예송 논쟁할 때까지만 해도 말다툼에서 끝났거든요. 그런데 숙종 때가 되면요, 환국이라는 정치적 국면이, 장면이 갑자기 훅훅 빨간색이었다가 갑자기 파란색으로 전환이 되듯이, 국면이 전환이 되듯이 서인이 정권을 집권하고 있을 때는 서인만 이 정치판에 남아있고 남인이 집권하고 있을 때는 남인만 정치판에 남아있는 환국이라는 게 숙종 때 여러 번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숙종도 어떻게든 이 환국 정치를 끝내보려고는 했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경종 때를 거치면서 이게 뜻대로 안 되게 되면서 어, 아까 보셨던 서인, 남인, 아니 이제 남인은 아예 쫓겨나게 되고요. 남인은 아예 없어지게 되고요. 서인 안에서도 노론이라는 애들이 일당 독재를 하게끔 변질이 되게 됩니다. 영조 때가 되면요.
그런 상황에서 왕위에 올랐던 영조는요, 어떻게든 이 지긋지긋한 노론의 일당 독재와 얘네들끼리 싸우는 이 정치판들을 그냥 다 없애버리고 싶은 거야. 그러려면 뭘 강화시켜야겠어? 왕권을 강화시켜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내세웠던 게 뭐냐면 탕평책이라는 거였어요. 탕평 정치를 내세워서 왕권을 강화시키면 노론의 일당 독재를 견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 거지. 탕평 정치를 실시해서 붕당 정치의 변질에 대응하려고 한 거예요. 할아버지였던 영조의 유지를 받아 정조까지도 이 탕평 정책을 실시하게 됩니다. 정조 때까지만 봐도요, 왕위에 있을 때, 영정조가 왕위에 있을 때는 이게 성공하는 듯 보였다? 그런데 사실은 성공이 아니었어요. 일시적으로 강화된 왕권으로 얘네를 눌렀을 뿐. 정조가 죽고 나서는요, 어린 나이에 아들이었던 순조가 왕위에 오르면서 이제는 노론이라는 하나의 당이 독재하는 거를 넘어서서 하나의 가문, 안동 김씨라든지 풍양 조씨와 같은 일개 가문들이 권세를 부리는 세도 가문이 되어서 정치를 이끌어갑니다. 그냥 아주 그냥 정치판에 안동 김씨밖에 없는 거야. 어, 영의정 좌의정 막 풍양 조씨만 해먹는 거야. 그런 걸 갖다 세도 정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순조, 헌종, 철종 삼 대 육십 년이 넘어갑니다. 육십삼 년 동안 세도 정치가 쭉 지속이 되게 되죠. 이제 조선이라는 나라는 왕이 없는 것 같았어요. 응. 그 정도로 얘네가 힘이 셌단 말이야. 이걸 종식시킨 게 바로 근대를 열었다라고 평가되는 인물입니다. 고종? 아니죠. 고종의 아빠입니다. 아빠, 아빠. 자, 고종 아빠였던 흥선대원군이 세도 정치를 종식시키게 되면서요, 조선이란 나라를 어떻게든 살려보고자 했었으나 여기부터 그렇게 노력을 했었으나 안타깝게도 천구백십 년 순종이 왕위에 오른 지 삼 년 정도 지난 뒤 천구백십 년에 일제에 의해서 조선은 멸망하게 됩니다. 자, 사실은 흥선대원군 이후부터는 근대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이 학기 때부터 배울 거예요. 지금 일 학기 때까지는 여기 철종 때까지, 즉 세도 정치까지가 우리 이 차 고사 시험 범위이자 우리가 일 학기 때 배울 내용의 완성입니다. 조선 정치사 개관, 어떻게 좀 그림이 그려지셨는지 모르겠어요. 중요한 내용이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학습지에 복습해 가면서 공부 다시금 해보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